최근 몇 년 가파르게 올랐던 집값 하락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특히 금리인상 시기와 맞물리면서 이런 하락세 계속될 거란 전망인데, 연세대 정경대학원 한문도 금융부동산학과 교수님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교수님 바쁘실 텐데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지표 하나 보겠습니다. 최근 부동산원 조사 결과를 보면 서울 아파트 가격이 26주 연속 하락, 그만큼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다는 건데 역시 지금 고금리 이에 따른 거래 절벽 이런 게 이유겠죠?
네네. 예. 예, 일단 그것을 근본적인 이유라고 보시는 분도 많고요.
네.
저는 이게 후행적으로 추가적인 요인이고요. 원래는 이제 작년 11월부터 벌써 이제 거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그럼 그 당시만 해도 지금 말씀 주신 금리 인상이나 그런 현상이 없을 때인데, 그 이유는 이제 가격의 어떤 임계점이 이제 도달했다는 신호가 이제 그때부터 벌써 나왔죠. 그래서 거래량이 그때부터 줄기 시작해서 말씀 주신 금리 인상이 겹치다 보니까 지금 이제 거래 절벽으로 이제 갑자기 좀 급격하게 이제 신호들이 이제 좀 진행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교수님 그동안 이제 하신 말씀 들어보면 주로 이제 거래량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하고 이제 전망을 좀 주로 하셨었는데 실제로는 전망을 좀 앞으로를 좀 본다면 뭐 고점 대비 50%까지 빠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언제까지 또 어느 정도 폭까지 떨어질 수 있냐 이제 이게 관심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전망을 좀 해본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IMF 때는 이제 우리 기업의 부채 때문에 발생한 이제 우리 자체 내부의 이제 요인이었죠.
그렇죠.
그러나 이제 2008년은 이제 우리의 위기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벌어진 서브프라임 사태에서 이제 빚어진 거지 않습니까?
네.
그 금융위기가 우리나라까지 전이가 됐고 금융 시스템에 이제 신용경색을 일으킨 건데, 둘 다 이제 내용은 틀린데 기간을 보면 IMF 때는 한 3년 반 만에 회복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가계가 건전했기 때문에 금세 이제 펀더멘탈을 회복을 했는데, 글로벌은 좀 7년 동안 끌었습니다.
네. 네네.
기간이, 하락 기간이.
네. 네.
그럼 우리가 평균적으로 볼 때 현재 시점이랑 비교하시면 되겠죠. 현재 시점에서 뭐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내부 요인도 지금 가계부채 심각하고 또 기업 부채도 거의 IMF 수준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렇죠.
한 100% 넘었거든요.
네. 네네.
부채율이. 두 가지가 있고, 그다음에 외부 요인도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까? 미국이 계속 금리 인상을 올리니까 두 가지 요인을 종합해 본다라고 하면 최소한 뭐 단순하게 우리가 예측을 한다 해도 아, 3, 4년은 갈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합당한 예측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하락폭은 그 당시에 하락폭들을 이제 보면은 이거 잠실 주공이라든지 뭐 은마 아파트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잠실 주공이 12억까지 갔다가 뭐 8억대로 빠지고, 은마 아파트는 76제곱미터가 84제곱이 이제 13억 8,500까지 14억까지 갔다가 8억까지 내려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압구정 미성 아파트도 한 14억까지 갔다가 또 이것도 한 30% 빠집니다.
네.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25%에서 45% 사이가 하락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네.
그럼 우리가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것은 아, 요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 좀 합리적인 예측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이제 금액보다 이제 퍼센티지 폭으로 봤을 때 지금 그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단지마다 다 가격이 틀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역시 그동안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서울이 특히 그래서 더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네네.
뭐 강남에 아까 은마아파트 언급하셨지만 최근에 7억 정도 떨어진 거래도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 뭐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오름폭에 비하면 뭐 떨어진 금액은 비교하기가 좀 뭐하긴 한데, 자, 그러니까 이른바 불패 신화였던 강남도 뭐 이런 상황 피해갈 수는 없는 상황이겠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지금 강남의 역전세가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우리가 이제 부동산 공부하시는 분들의 어떤 기본적인 그 데이터 중에, 지표 중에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매매 가격은 후행적으로 하락하는 것을 다 이제 지표상으로 나왔고, 뭐 논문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실 게 전세가 하락이 이제 선행을 하고 나면 매매가가 하락의 어떤 영향을 받는다는 이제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강남에서 역전세가 벌어지고 있는데 개포 레지던스가 좀 입주거든요.
네.
내년 초에.
네네. 네.
거의 벌써 전세 매물이 한 600에서 한 1000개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근데 잘 안 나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높다 보니까.
워낙 높으니까요.
게다가 이제 연말하고 내년 초까지 겹쳐서 강남 일대에 한 만여 세대 입주 물량이 좀 있습니다. 너무 많은 물량이 있는데 보도엔 좀 많이 안 나오죠.
네.
그럴 경우에 제가 볼 땐 내년 봄까지 강남이 좀 전세가 하락이 좀 본격화될 것이고, 역전세도 많이 나오게 되면 매매 가격 하락도 이제 하방 압력을 받아서 제가 볼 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현상들이 지금 이제 서울시의 외곽 지역부터 지금 뭐 20, 30% 조정을 다 받았잖아요.
네. 네.
물론 강남 사구에서 이제 송파도 이제 한 25% 조정을 받았지만 나머지 지역들도 그럴 가능성이 높고, 다만 서초 강남은 이제 수요가 좀 있다 보니까 희소성이 좀 있으니까 약간의 다른 곳보다는 이제 하락의 폭이 조금 작을 수는 있습니다.
네. 워낙에 거기는 아직 수요가 좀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대세적으로는 다 하락으로 이제 방향을 이제 바꾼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정부가 이제 집값 급락을 막겠다, 또 뭐 돈 빌리기 다시 쉽게 하겠다 이런 완화책을 내놓고 있는데 뭐 임대사업자 개편 얘기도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나름대로의 조치가 하락세를 멈출 수 있다는 건지 시장 반응은 좀 어떨지도 궁금합니다.
네, 시장에서는 뭐 극명하게 갈리는데요. 뭐 다주택자나 이제 투자자분 입장에서는 뭐 박수를 치고 있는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지금 비판적이죠.
네. 네.
사실은 이 대책에 대해서 너무 빠르지 않냐, 아직 확실하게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이런 뭐 볼멘소리가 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실제로 우리가 금융위기 때를 돌아보면요, 2008년도 한 해에 한 117개의 건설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네.
물론 그 당시에도 바로 대주단을 형성해서 정부에서 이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이제 채무조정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지원책을 썼습니다. 근데 1년 뒤에 시장 논리 일단 맡겨둔 다음에 움직였거든요.
네.
근데 이번 정부는 좀 선제적이 좀 너무 좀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우려하는 건 그거죠.
네.
이것이 약간의 하방 압력을 둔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분명히 심리적으로.
네.
그러나 이게 본격화된 금리 인상이 지금 끝나지 않았는데 미국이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때 그 충격을 받아들이려면 뭐 카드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너무 빨리 던지는 것 같아요.
네.
좀 성급하지 않나.
하나만 더 짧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일부 매체에서 오늘이 내일보다 싸다, 뭐 이런 분위기 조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른바 영끌까지 해가면서 샀단 말이죠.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분들 지금 힘든 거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분들은 좀 어떻게 좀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영끌은 우리가 아신 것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자유경제 공정 상식에서 구제는 불가능한 게 기본이죠, 상식적으로.
네. 네, 네.
다만 이제 그 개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부득이하게 쫓아가다가 뭐 애기들도 있고 이런 주택 경우에는 좀 안타깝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정부에서는 일단 구분을 해서 조금 도와줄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구분을 안 하는, 지원을 안 하는 형태로 가는 것이 공정에 맞고, 다만 이제 너무 어려운 분들이 있을 때 애기들이 있고 부득이하게 이런 분들 경우에는 조금 구분해가지고 이자를 갖다 좀 유예해 준다든지 나중에 갚도록 이런 조처만 할 수 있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하면 국민들이 아주 아주 기분 나쁘다는 표현들을 갖다가 이제 시장에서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정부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조만간 또 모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연세대 한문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